눌러요. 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자, 부루스 바레이션 특집으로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남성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여성들은 스텝이 많지가 않습니다. 여성은 스텝이 불과 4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남자는 왜 많은데, 남자는 40개가 넘는데 왜 여자는 4개밖에 없냐? 다 기본 틀 안에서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여성분들은 기본만 안 돼서 우리가 다이아몬드 one도 만들고 2, 3, 4도 만들고 사이드 지그재그만 하는 데서 sweep이나 바운스 이런 걸 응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유, 여성들이 이거 못 받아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이 동작은 어떤 액션을 취해서 어떤 포인트를 맞춰서 여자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여러분들 스스로 아셔야지, 자꾸 여성 탓하고 여성이 못해요 그러면 춤을 못 춥니다. 그리고 여성들은 기본발만 제대로 하면은 남자들이 잘 하는데, 또 여성들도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깊이가 없죠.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이렇게 아셔갖고 그 여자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적당하게 쳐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주민센터나 이런 데서 단체로 할 때는 이런 강한 내용을 바리에이션 같은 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을 쌓으셔서, 아, 요 정도 여자면 내가 요 정도 스텝을 써도 되겠구나 하는 그런 그 테크닉, 그 다음에 그런 저기 뭐라 그럴까, 경험, 네, 이런 게 있어야 돼요. 내가 비록 1500cc 자가용을 몰지만은 내가 어떻게 기아를 변속해서 이 차를 1500cc지만 150km 이상 달리게끔 하냐, 이거는 여러분한테 달려 있습니다. 자, 지금은 오늘은 작년 5월 달에 제가 했던 바리에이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발 한번 가까이 한번 대볼게요. 일단 다이아몬드 one, 이거는 백 스텝 지그재그의 변화죠. 쿵, 짝, 짝, 쿵하고 약간 뒤로 짜작, 그 다음에 스쳐서 쿵짝, 바운스 두 번, 하나, 둘, 그 다음에 toe heel로 닿다가 toe로 밀어야 돼요. 이게 맨 처음엔 6박자, 그 다음에 이게 쿵이야, 짝, 쿵짝이에요. 이게 바운스, 그 다음에 쿵쿵짝, 쿵짝, 그 다음에 지그재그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lbow turn, 쿵, 짝, 짝, 쿵, 짝, 쿵, 짝까지가 6박자, 쿵, 쿵, 짝, 쿵, 짝. 제가 지금부터 180도 스핀 할 건데요. 요거는 four step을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쿵, 짜자 하고 비키는 말이야. 4, 5, 6번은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작 네 번 했어. 그러면 잡아야 돼요. 여기서 쿵 짝. 다시 four step 하나 둘 셋 넷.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작 네 번 했네. 또 잡어. 쿵 짝. 하나 둘 셋 넷. Four step PP 포지션 열고 쿵쿵짝 쿵짝입니다. 그 다음에 리버 크로스로 여자 왼쪽으로 돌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전면 크로스 쿵 짝짝 쿵 짝 쿵짝 쿵이에요. 요거 파트너랑 같이 하나하나씩 여러분한테 설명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파트너랑 같이, 자, 이제 다이아몬드 one 설명을 할 건데요. 다이아몬드 one은 back step 지그재그가 아버지죠. 자, 쿵, 짝짝, 쿵, 짜자, 쿵짝, 쿵이에요. 헤드 움직임 없습니다. 똑바로, 자, 보세요. 저 똑바로 나가서 쿵, 짝짝, 쿵. 내 몸이 가니까. 짜자, 쿵짝이야. 이거 이런 사람들 많아요. 쿵, 짝짝, 쿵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부루스는 세 가지 원칙. 홀드 쨍쨍이, 체중 이동 정확해, 머리 안 움직인다. 요거 세 가지만 보여줘도 춤은 굉장히 업그레이드 됩니다. 다이아몬드 one, 쿵, 짝짝, 쿵, 짜자, 쿵짝, 쿵이에요. 그 다음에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이야. 그러면은 지금 맨 처음엔 6박자, 그 다음에 지금은 4박자예요. 그렇지만 여자는 2박자 먹었어요. 이미 리버스 턴에서 쿵쿵짝, 쿵쿵짝, 쿵짝이에요. 그 다음에 지그재그 hold. 지그재그 한 상태에서 홀드 상태로 끝났다고 해서 이름이 지그재그 홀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lbow turn, 쿵, 짝짝, 쿵짝 내려주고 쿵쿵짝, 쿵짝이야. 그런데 180도 스핀 할 때는 four step을 하고 나서 왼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일로 가면 안 돼요. 왼쪽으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해서 여기서 이제 몸을 세우고 서로 body를 갖다 밀어내는데 어떻게 밀어내냐. 자, 앞으로 좀 더 와보세요. 발은 여기 있고 서로 body만 이렇게 앞으로. 그리고 발은 조그맣게 가야 됩니다. 발 크게 가고 뭐 옛날에 뭐 허벅지 안으로 집어넣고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렇게 안 나와요, 춤이. 자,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했어요. 그러면은 1, 2, 3은 공격발 직진하셔야 돼. 1, 2, 3 했어. 4, 5, 6은 비켜야 돼. 4, 5, 6. 1, 2, 3은 공격해야 돼. 1, 2, 3, 4, 5, 6은 비켜. 그럼 이렇게 돼. 딱 이렇게 맞아요. 그 다음에 잡아. 이때 코어에 힘 딱 줘야 돼요. 그 다음에 four step.
그 다음에 또 나가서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쿵 짝 쿵 짝이야. 그 다음에 이제 리버 크로스로 하나 둘 셋 넷 전면 크로스 쿵 짝짝 쿵 짜자 쿵짝 쿵입니다. 자, 그러면은 다이아몬드 one bounce 지그재그 hold elbow turn 다 했어요. 이제 180도 스핀을 갖고 한번 여러분하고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자, 음악 틀기 전에 잠깐만요. 자, 보세요. 발은 세 개인데 박자는 두 박자잖아요. 쿵짝이잖아요. 그러면 어디다 발을 갖다 붙이냐면 쿵짝에 두 발을 붙이는 거야. 쿵, 쿵, 짝짝, 쿵, 짝짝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럼 보세요. 짝짝쿵이 될 수도 있고 쿵, 짝짝, 쿵, 짝짝, 쿵, 짝짝, 쿵, 짝짝 해서 이거는 여성 남성 없어요. 여성들도 이 발을 어려워하는데 음악에 맞춰서 충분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자, 보세요. 쿵, 짝. 자, 보셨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훈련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시범을 보여드리고, 포인트는 옛날에 쿵 짜자 쿵 짜자 이거는 비에니스 왈츠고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자, 내 몸을 발보다 up을 앞으로 이렇게 up을 시켜요. 그래서 서로 body는 밀어대고 발은 조그맣게 나가는 거야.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요 180도 스핀만 여자하고 남자하고 body contact이 돼야 됩니다. 나머지는 컨택 안 돼도 돼요. 뭐 이렇게 컨택 좋아하시는 분은 뭐 해보라고 그래요. 그 춤 되나 안 되나. 굉장히 불편하죠. 예. 근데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기둥을 서로 몸의 기둥을 느껴야 되기 때문에 컨택이 돼야지 180도 스핀이 나와요. 자, 다시 한번. 지금 제가 이렇게 앞으로 하고 여성도 앞으로 하면 여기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자, 그럼 제가 들어갔어요. 서로 발 닿지 않죠? 그 다음에 내가 공격했어. 그러면 이제 여자가 들어와야 돼. 들어오세요. 자, 내가 들어가야 돼. 들어오세요.
콩짝 하나 둘. 자, 내가 남자, 자 여자, 남자, 여자, 콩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은 밑에서 발이 닿지 않기 때문에 서로 편안하고 음악도 잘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안 되는 분들이 있어. 뭐가 문제야? 바로 여러분 머리가 문제야. 이렇게 되고 춤을 춘다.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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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짝. 아니 뭐 김 사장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 사장님 얘기하는 거 아니고 괜히 또 내 얘기했다고 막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되면 안 되는 원인을 설명해 줄게요. 부루스나 왈츠의 모든 춤은 이 공간이 나의 운전 공간이에요. 지금 제가 운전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럼 반대로 여성도 이 공간이 여성의 운전할 때 그 운전 공간이야. 근데 그 공간을 막아. 막고서 춤을 추니까 되나? 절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는 시선이 서로 이거 연습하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이 손을 뻗어서 올려주세요. 자, 홀드 하시고. 그러면 남성이 이제 여자 보는 습관이 없어요. 이제 뭐 더 일로 밀어요. 더, 더. 됐어. 아프다. 조금만 더. 됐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돼서 four step을 했어. 그러면 내가 여성한테 안 넘어가. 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짜자, 쿵, 자. 하나, 둘, 셋, 넷. 쿵, 짜자, 쿵, 짜자, 짜자, 쿵, 짜자, 쿵, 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180도 스핀 못 하시는 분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180도 스핀 뭐 20년에도 안 됐다는데 body는 떨어져 있고 발은 이렇게 해서 춤 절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 내용 지금 한 거, 그 다음에 요새 부부팀이 대세예요. 우리를 보고 많이 흉내내는 것 같아요. 왜? 어차피 남자분들 맨 처음에 한 2, 3년은 뺀지 받는 기간이 있거든. 근데 아이 그럴 바에야 내가 와이프랑 치는 게 낫지 하면서 와이프랑 같이 하시는 분들 많아. 그럴 때 이런 식으로 와이프랑 집에서 이렇게 하고 연습하시면 돼요. 그리고 남성분들은 저도 10년 넘게 이 사람 구박했어요. 근데 남성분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자기가 안 되는 걸 여자한테 돌리고 싶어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 이 여자가 안 되는 거를 내가 어떻게 해야지 되게 만들까 이래야지 여러분이 고수의 반열에 올라갑니다. 뭐 고수라고 그래서 별거 없어요. 그냥 나가서 벤치 안 맞고 한 2시간 3시간 땀 실컷 흘리고 거절한다고 운동 많이 하면은 그러면 그날 저녁 가서 밥 맛있고 잠 푹 자고 그렇게 해서 건강하게 지내는 게 최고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성 탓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여성을 만들까? 응? 네. <laughs> 이렇게 아셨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180도 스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사태가 이래서 좀 안 좋지만 나중에 우리 경기 좋아지면은 회원들 오면 요새 180도 스핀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다 해요. 그거 못하는 사람 없어요. 이런 말 저 꼭 듣고 싶습니다. 알겠죠? 자, 대한민국 화이팅! 건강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